차고 여기도 있나요? 설마? 저기! <laughs> 계산된 플레이! 좀 섹시했는데 이거는? 와, 에이스 뭔 깡이야? 어? 뭔 깡이야? 그리고 소금물 폭발을 잘 씁시다. <laughs> 아쉽게 됐어. 캠핑을 할 거거든. 세 명이 다 있어요 여기. 에피님 어서오세요. 붙어줄게 내가. Super landing hero! Yes! 이러면 괜찮지. 아까운데? 야사! 내려서야지! 여기로 가요. 뭐하세요 사냥인데. <laughs> 친구 여기는 실전이야. 그런 거 안 통해. 으이? 나 사냥인데 뭐하는 거야. 다이잉라이트 이스테컷. 오, 이 친구 확실히 잘하네. 그치? 매그 선택하라요. 매그 이번에 힐했으니까 상 줘야지. 힐했으니까 한 큐에 잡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뒤에 매그가 너무 잘 보이네. 드와이트군요. 매그 얼로 숨었나 그러면 매그. <laughs> 여러분들 매그 무서워한다. 매그 무서워한다. 매그 무서워한다. <laughs> 선택하라요. 우, 다음이요. 매그씨 무서웠을 거예요. 됐어, 다음이요. 이게 종구만 아니겠습니까? 천천히 가, 천천히. 또 누웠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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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보컷? Yes! 하하하! 세보태지! 여기 갈고리 없음. 절대 못 걸어 이거 너. 난 여기 있는데 그치? Yes! Yes! 사보컷! 이 회. 어디 가는 거야? 이러면 못 살려요 일단은.
이걸 지키네 그 와중에. 잘한다 이 친구, 그치? 됐고. 에이스 드론은 백 퍼센트 힐하네 일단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쉽게 됐어. 여기서 게임 터짐요? 부상도시니까 여기 대놓고 깔아도 된단 말이지. 부상도시니까 해제하면 다치게. 지금 와야 되는데 애들이. 이렇게 말이죠. 나머지 한 명이 어딨나요? 여기 한 명이. 이게 꿀덫이라 했지 내가? 그냥 끝내줄게 그냥. 이게 꿀덫입니다 여러분들. 꿀덫. 이거 아직 치료 제대로 안 했거든? 이렇게만 있어도 올킬이야 가만히. 덫한방의 게임이 끝각. 절대 못 살림. 저 덫이 꿀덫입니다. 오르몬드에서요. 힘들지 않을까? 이 친구 왜 안 살리지? 한 명 사망. 됐고. 이러면 어차피 올킬인 거 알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려고 제가 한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마찬가지. 마찬가지. 때려도 됨 그냥 귀찮으면. 됐고. 이걸 전문용어로 이어달리기라고 하죠. 여기도 덫을 제가 많이 깔아놨으니까 여기는 친구가 벗어날 수가 없지. 여기 판자 라인만 가도 죽을 겁니다. 가자! 너무 가혹하게 했나? <laughs> 이건 뭐야? 게임의 승부 내고 간 것? 아, 너무 터져가지고 순간적으로. 근데 댕다도 한번 치고 치감! 이거 안 봐도 비디오니까. 오케이! 됐고. 잘하네. 그지? 잘하네, 그치?
우! 잘해 잘해. 잘하는 중구네. 그지? 기다리기도 하고, 그치? 잘하는 중구네요. 여기서 뽕을 뽑아야겠는데, 아무튼간에 여기 라인에서. 됐고. 타이밍 지금 맞추세요! 오케이! 쏘리! 이래서 판자가 녹은 거구나, 친구들이. 그지? 됐고. 이러면 창 판자까지 가능. 천천히 해, 얘들아. 발전기 돌아갈까봐 간 거야, 지금 일단. 놀 수가 없는 상황이야, 내가 지금. 창문 너무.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안 넘네요. 이 친구 잘한다니까, 확실히. 잘함요? 되나, 그게? 내 생각은 아니야. 이러면 큰 집까지 갈 수 있고. 호호. 이건 아무도 몰랐나 보다, 그지? 육, 칠, 팔. 쿠엔틴을 다치게 했어야 되는데. 응. 역전 살짝 힘들 수 있어. 왜냐면 지금 저기 발전기 세 명이 돌리면 돌아가거든, 저기를. 빨리! 드디어 다행히 이 스택. 미카엘라 때문에 그럼. 아! 내 쌍깍객! 마음이 진짜 아프네. 어쩜 이렇게 마음이 아플까, 이 쿠엔틴 하는 게 이게. 다음이야! 여기 일단 한 명 있잖아, 그치? 너무 잘 보인다, 핏자국이. 설마 이거 구하러 오는 건가? 구하러 오는 거네. 못 나가요. 됐고요. 여기요. 와, 이런 실수를? 됐고요. 빨리 빅터를 데리고 와야 돼. 샬롯을. 여기서 미카엘라가 영웅이 되는 걸 택할 것인가? 진짜네. 나 감지 불가능인데? 뭐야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쌍둥이인가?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쌍둥이인 걸까 이거? 오? 이게? 역시 여러분들 다 예측한 대로 흘러갔군요. 아, 또 연출대로 나왔습니다. 각이. 제가 또 생각한 대로 각이 나와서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쌍둥이로 all kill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나왔던 것 같죠? 여러분들에게 쌍둥이 운영법을 살짝 알려드렸습니다.
다잉라이트 투, 하나토츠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겐 인질극이 있으니까요.
우리에게는 인질극이 있으니까요. <laughs> 아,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뭐 인질극이 어, 다 알죠 여러분들? 오늘은 많이 많이 살려주자. 그치? 이 친구가 저 일 픽을 살리러 간다? 둘 다 살려줄게 그러면 내가. 깝! 가세요! 시간이 안 되죠 사실. Yes! 이거는 이, 이, 이타심이 너무 세잖아 막판에. Yes! 이야! 다음! 나가고. 아니 나 이거 왜 못 잡겠지 에이다 이거 여러분들? 야 에이다 선 너무 넘는 거 아니야 너? 뭔데 이거는? 와 나 이거 나, 나도 진짜 많이 그거 되는구나. 됐고 됐고 클도 일거리 남았네. 됐고 됐고 여기 안에 있나요 설마? 같이 안으로 들어갔지? 이거 클 살리러 갔나 보네.
니마 물결표 물결표 현생이 바빠서 오랜만에 온 것 같네요.
오!
오늘도 재밌게 시청할게요.
무똥님 고맙습니다. 우후후! 밸런스는 비켜! 근데 왜 직처가 아무도 안 돼? 직처 누군데 여러분들 지금? 얘 아니에요? 지소젠가 보다. 와, 클 살아났어. 잠깐만.
지소재인가? 불굴인가? 뭐야 이거. 아, all kill 못하잖아. 아, 진짜 불굴자 문동님 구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억까 너무 심한데? 마음이 아프군요. 아! 아, 이거 에이다가 못 돌렸으면 대박인데. 아, 다잉라이트. 아, 이거 알았는데. 설마 했어. 안 돌릴 줄 알았고. 오히려 좋아.